화이팅 화이팅. 마이크 많이 써주세요.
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야 셀프 하자. Run this score.
난 소리. <clears throat>
주방 뺀 거.
우리 다 2층에 있어, 양심님. 이거 맞나 이거?
주방 뺀 거 필이야.
우리 라인 피 없는데? 이거 라인 팍 벌린다 이거.
줬어.
오른쪽 2층 자리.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우리
라인 케어
자리 안 보여,
하나 라인.
안 되고.
주방 없어요?
자리 안 보여.
주방 없다. 아니 자리야 왜 2층에 있어?
나이스.
계속?
나이스 뭐야.
내려오지.
우리 쭉 빼도 돼요?
라인 받자.
빠져요.
나이스. 앞에 힐러 셋 주방.
주방 제네바 늦게 해도 돼요.
주방 나한테 왔었어.
말을 해주지 그럼.
아주 안타깝고. 초월 있음.
비빌게.
못 비빌 것 같은데.
오케이.
비볐어요, 비볐어요.
비겼어, 비벼, 비겼어.
오케이.
지어놨어.
말라댕겨.
야, 이거 너프 조심, 너프 조심.
라인 힐.
라인 힐 밴.
라인 원.
야타나랑 빈도 돌지마.
쏘리. 오늘 봐주는 줄 몰랐다. 밀리겠는데?
나이스. 으아!
아이고.
타이벤, 타이벤. 타이벤. 야, 내가 나 당할까 봐 밀었어. 뭐야? 우리 아나가 화물
자리야 빠져야 돼.
아, 저거 못 살리.
뒤에 라인 온다.
밀어요.
우리 라인 없어요.
그쪽에서 빠져야 돼.
여기 쟤네 2층 먹은 것 같은데. 저 떨어졌다.
루시 잡아볼래?
나이스.
잡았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봐줘.
왜 이렇게 놀랬어?
라인 원, 라인 원.
오른쪽 자리야 봐줄래, 자리야.
야, 이거 자리야 불산, 자리야, 자리야 가나, 자리야 가나?
얘 자폭 있다? 안 왔어야 돼.
케어줘, 케어줘.
아, 라,
아, 나
빼자,
라인 원, 라인 원.
죽었다.
빼자, 빼자.
왼쪽 야타, 왼쪽 야타.
야, 이거 뭐야? 어터.
어떨까?
뭐야? 못 쓴 거야?
그냥 빠지세요. 알려드림. 기다 기다.
적성에 안 맞아.
요시 형 뒤로 빠질래요?
아,
제가 봐줬어요.
아니,
힐러 가는 중.
나이스.
빠지라니까 왜 안 빠지?
뭐야?
우리 마이크 좀 써주실래요, 님들?
너무 너무 개판이에요.
그니까 왜 이렇게 입 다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아, 말 이쁘게, 말 이쁘게.
아니, 저기 듀오만 쓰면 돼.
초월 있고.
사탄 있어요. 땡겨봐요.
저기 2층에 루시오 조심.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자탄에
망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상대 주방 빠졌다.
죽었어. 써봐.
3초월 하세요.
나 힐 밴 넣고.
망치. 돌진 빠졌어.
그냥 먹어.
나이 잘 막.
못 먹겠네.
괜찮아.
주방 뺀.
이거 안 가도 돼. 상대 하나 저기 정면 2층에 있거든.
주방 다 뺐어 이거.
너프 온다.
나이스.
나이스.
주방 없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저 힐 밴인 것 같은데?
주방 없어? 주방 없어?
풀렸다.
라인 피반, 라인 피반.
저희 부자 브리핑 해줄래요?
라인 케어줘.
잘해, 잘해, 잘해.
잘해 케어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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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나 총괄.
라인 주방 빠진 거.
아이고, 화강 한 명?
아이고.
어?
라인 빨았는데?
라인 안 죽니?
우리 라인 죽었어.
아, 잘못 줬다.
아, 이거 잘못 받았다.
괜찮아, 괜찮아.
얘네 뽕야타야.
비빌게요.
자리야, 야탄이 앞에 가봐.
쉣인데?
디바원.
콜 타는데?
힐 밴 빠졌어. 아나 볼래?
아, 잘.
아나 필, 아나.
아, 까비.
아, 괜히 쓴 것 같은데?
자리야 원래요? 자리야? 자리야 필인데?
자리야?
이거 오른쪽에 야타 있어요.
라인 필인데?
오른쪽에 야타 있대요.
에, 궁 계속 빼, 그냥.
아이고, 죽었다.
아, 씨, 거기서 뽕을 잘못 줬네.
어, 추워.
<clears throat> 다시 갑시다. 셀프 빠지고요.
나도 화물 밀라 했어.
왼쪽에 디바
나이스, 잘 막았고.
저희 받아갈래요, 자리야님?
남아있어요.
왼쪽에 디바 있고요.
저 방벽 관리한다.
디바 빠짐. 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반피, 우리 라인 봐줘, 우리
와, 주방.
메카파 뒤에
라인 봐줘.
와, 개피.
라인.
뒤에.
아, 죽었다.
이속 앞에 이거 힐 밴 많.
아나원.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잡아줘.
어, 너 죽겠는데?
죽었다.
자리님 나와봐, 그쪽에서.
나이스, 할만하다. 이겼다.
자리 안 보여?
저 밑에 라인 있음, 밑에 라인 있음.
라인 힐 먹는 중.
라인 봐줄래요? 라인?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나.
아이고.
빠지셔야 될 듯? 아이고.
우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데려와, 루시우님.
빠졌다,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가만히 있어도 개놀라네, 계속.
자탄 가능하대. 자탄에 그거
나노라인, 자탄 나노라인.
우리 자리야 물린다.
메카딜 해보자. 나노라인 해보자. 주방 없어요?
다이베?
1벤 1벤 1벤.
이쪽이야. 힐 밴 너무 많아.
우리 하강 2명 맞았어.
라인 원.
양키.
오케이, 오케이.
케어줘, 케어줘.
근데 방벽 없어. 우리 자리 2층 자리 먹었어.
폴리스 폴리스.
어, 야, 우리 피 관리 너무 안 돼.
아, 뭐야, 전망이야.
라인 지워놨다.
라인 원 라인
라인 필!
네, 안돼 안돼.
주방 받아? 개오바 치네.
할 수 있나?
아, 받았어. 자탄 또 돌 것 같은데?
에너지 없으면 한번 주세요.
에너지 많아, 에너지 많아. 상대 셀방 빠짐.
다시 빠짐.
매트 켜드릴게. 아, 뭐 던져.
묶였다.
나이스.
오른쪽 야타 있다, 보이지?
라인 계속 부조화야.
상대 수면트 빠졌어요. 셀방도 빠지고.
아, 뭐야. 없어?
헬 먹는 중 최대한.
잠깐만, 점프만 빼야겠다.
디바 살 수 있나?
아, 괜찮아요. 메카킬 노리면 돼. 망치 눕힌 거에 내가 해볼게. 그래.
아우, 잘해산다.
자리야 다 하는데.
아, 좋다.
되었는데, 자리야?
라인 피반.
풀렸어.
가비.
밟아야 돼.
이거 자리야 왼쪽 밑으로 온다. 자리야
잠시만.
아, 나 아직 메카 없다.
토론.
그래, 철 아끼지 마요.
아재 아재.
아, 나 죽었다.
뭐야 씨. 우리 아나 없어.
아니야. 포커싱 할래? 뭐 볼 건데?
라인.
아이고, 지랄.
빠지셔야 될 듯?
<clears throat>
오른쪽 자리야 혼자. 이거 잡자, 이거.
이거 regroup 돼요, 이거?
쉣. 이거 죽겠다.
어, 안 봐?
아,
쉣.
자리야 묶인 것 같아.
아, 케어 안 된다.
나이스, 컷. 얘 자탄 있다.
나 자탄 있어. 버텨볼래?
어, 뭐야. 아, 밀었는데,
오, 나이스.
어, 아니, 왜 안 붙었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얘네 못 밟았네? <laughs>
얘 그냥 빠지, 양키한테 다 가던데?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아, 정말 현용이급이다.
조국을 실제로 보다니. 사인 좀 해줄래? 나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최고예요. 젊은이들은 젊음을 허비하고 있어. 아, 너무하시네. 내가 장담하는데요. 할머니도 내 나이 땐 온갖 걸 다 그랬을걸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let's go, let's go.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가방 다 빼고.
주방 없어요.
주방 주세요.
라인 채워놨다.
나이스, 나이스. 어, 까비. 아니, 개패는 중.
라인 필.
나이스. 디바.
아이고 딜 봐라.
안 갈게.
딜 500 들어오네.
<laughs>
딜 500 들어왔어. 좆됐다.
아씨.
지금.
우리 자리야 고지들 안 먹었는데 맞나?
우리 다 옴.
주방 주세요.
우리 디바 없다.
2층에 야타 있어요.
얘 송하나야.
화강 못 먹어. 피해서 해. 피하세요.
차량 2층 가보실래요?
아, 우리 뒤에 2층 야타?
우리 2층?
우리 야타일걸? 우리 야타요.
어우야.
아, 힐 안 된다.
살릴 수가 없다, 저거.
아, 내가 왜 자?
아, 힐 줬는데.
그냥 빠질 수 있어요? 야, 힐러진 어딨냐? 상대 힐러진 다 여기 있네. 근데 자, 2층 먹었거든?
오케이.
2층 자리 오른쪽 2층에.
나이스.
나이스 엘벤.
아니야, 원.
나이스 주방.
어, 화물에 디바, 화물에 디바 있어.
그렇자산.
아이.
벽 안으로 걸었어.
밀면, 빨리 밀면 꼬일 듯?
건물 안에서.
디바 꼬이겠다.
어, 디바만 보임. 자리야는 모르겠다. 애매한.
이거 2층 자리야, 뒤에. 뒤에.
야타님 솔.
어?
아, 버리죠?
못 살리네.
버리죠? 야타 형 앞에 나오세요. 제가 하면 볼게요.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오, 라인 쉽겠는데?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안 죽을 듯?
안 죽어요? 화강 한 명?
빼보실, 빼보실, 빼보실?
너 아직 문 안 닫혔거든?
이거 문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문 안 닫히게 하면 밀지 마봐. 기다려. 다 들어오세요.
가방 빼고.
얘네 망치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몇 번.
발이 너무 족같거든, 여기.
초월로.
라인 힐 밴?
아, 놓았다.
아, 초월이야.
자리 케어줘.
들어갈 수 있나? 우리 초월 켰는데, 우리 초월 켰는데?
아, 힐 밴.
라인 힐 밴?
너네?
힐 밴, 우리 힐 밴.
주방 없다.
컨트롤.
라인 필.
상대 주방 다 빠짐.
나이스, 나이스.
초월이야, 들어가.
라인 힐 밴?
나이스.
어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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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아, 라인 돌진했는데?
라인 필.
아, 라인 힐 밴이다.
라인 필.
아, 못 들어오네.
안 먹었어. 방벽 깨졌어. 방벽 깨졌어.
우리 라인 힐 밴.
자, 나 일단 해봐.
라인, 라인.
디바 필.
뽕 라인 주면 돼.
이거가 빼.
디바 필이야. 그냥 필.
누가 필이래요.
우리 이속 가는 중.
나 자탄 있어. 해봐.
어, 예.
나이스!
화물 제가 밀게요, 화물 제가 밀게요.
나이스.
오케이.
뒤에 디바 채워놨다.
디바, 디바 볼게.
나이스 망치.
나올 때,
아니, 올라와 볼래요?
판 있다.
여기?
네, 나올 때 자탄 걸면 돼.
일로 올라오니까? 그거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어디 있는데?
오. 여기서 자탄 걸게.
힐 밴 노려봐요.
NF?
가도.
힐 밴 없이 쉬운데, 이거?
아, 못 넣었다.
까비, 까비.
까비. 우리가, 아니,
라인 채워놓고.
아, 지금
라인 안 죽을걸?
깨우지 마, 깨우지
라인
아, 떨어져.
마, 깨우지 마봐요.
밀어볼래? 라인 밀어볼래?
자리야 떨어져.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디바, 디바 먼저. 디바 필.
라인 보는 거 가능?
야타 케어했어.
아, 뭐야. 아니, 또 이러구나?
라인, 라인, 라인.
아, 할 거야, 말 거야, 빨리. 해야 돼.
라인.
아, 뭐만 하네.
이게 자리야. 나이스!
루시우 볼래요, 루시우?
루시우 힐 밴. 아, 뒤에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오, 뒤에 타, 뒤에 타, 뒤에 타!
또 어딨어?
아, 개팔라, 씨.
<laughs> PC 안 보여. 주방 맞아드릴까요?
아니, 앞에 좀 와볼래요?
제가 맞아드림.
오케이, 오케이.
주방 주는 거 아니었음?
아, 까비. 잘 뺐다.
라인 필.
어,
그만, 그만, 그만.
우리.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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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힐
우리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먹힌다, 힐 먹힌다.
라인만 힐 주세요.
나 매트 없다.
오케이, 오케이.
자탄.
이 정도는 충분해.
부활 차면 말 좀.
오케이, 오케이. 말해줄게.
자탄,
너 매트 안 쓴다? 힐 밴 빠짐.
어, 잘해. 내가 보기에 너무
힐 밴 받았어.
야.
아파.
자리 좀.
한번 밀죠, 이거?
잘할게요, 잘할게요.
자리 좀.
케어했어, 케어했어.
라인 필인데?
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나이스 비트.
라인 힐 밴.
자, 안 와, 안.
방금 먹었어. 부조화 말해줘요, 부조화.
자리 필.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여기서 하자.
자리야 부조화 가능한가?
아, 조금만 당겨볼래? 나 자탄 있어.
라인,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잡아볼래?
아, 힐 밴 못 넣었다.
기다려, 기다려.
아, 똑까비.
나이스.
아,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봐봐.
자리야. 자리야, 여기, 우리 뒤에.
나이스, 라인 짜. 야, 자리야 바로 보자, 자리야 바로 보자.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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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거 왼쪽에 야타 있나 본데?
루시오, 루시오 필.
들어갔어?
루시필.
아, 양키 뭐야?
아, 야, 어딨어, 어디지?
<laughs> 아, 안 잡혀, 이거.
<laughs> 어디 갔어?
그렇죠.
<laughs>
<laughs> 어디 갔어? 아, 얘 뭐하니?
아, 잡았다, 잡았다.
라인 힐 밴.
아, 씨발.
아,
아, 라인 힐, 라인 힐.
쉣!
라인 잡아볼래, 라인?
자리야 힐 줬어.
밀겠는데?
나이스.
어. 아, 나 존나 웃기네.
최고의 플레이.